네, 안녕하세요. 제가 템렙 420 이후에 맞출 수 있는 바크스툼 선원 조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일단 느리고 시끄럽고 폼도 안 납니다. 하지만 선박 6레벨이 되면 다른 선박에 비해 효율이 좋아요. 물론 내일 패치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먼저 바크스툼은 보물 인양에 특화된 선박이죠. 4레벨만 만드시면 선원 3명을 태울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 다른 배들보다는 조금 유리하다고 볼 수 있어요. 항해를 해보시면 선원의 중요성을 조금씩 느끼실 거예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보물인양 선원 세팅입니다. 첫 번째는 기에나 증표 200개로 구매할 수 있는 랜돌프 선원입니다. 전문 인양꾼 3레벨로 대성공 확률 10%를 올려주고요. 알뜰 인양꾼 3레벨로 행운의 기운을 6 감소시켜주는 스킬이에요. 두 번째는 파이라 선원을 사용 중이고요. 보물인양 3레벨에 항해술 2레벨이 있어서 좋기는 하지만 필수는 아니에요. 템렙이 420이 되면 아트로포스에서 벨로드 3레벨을 해적주화 4000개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고대의 마석 200개 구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420이 안 되셨다면 해적주화 500개로 구매하실 수 있는 벨로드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기에나 증표 500개로 구매할 수 있는 두류 선원을 놓고 싶지만 이제 기에나 증표가 좀 모자라네요. 이제 아무거나 넣으시면 되는데 수초내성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요. 이제 인양하면서 다른 것도 같이 하고 싶으시면 난파선 선원 태우셔도 되고요. 부유물을 줍고 싶다 하시면 부유물 선원 태우셔도 되고. 제가 자주 가는 파밍 장소는 히프노스의 눈 주변의 세이렌 지역이에요. 세이렌 지역 내성이 보통이라도 히프노스해 근처에서 보물 인양 파밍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조금 불편하긴 해요. 그리고 여기 폭풍우 지역, 무법자의 섬에서 나루니 섬 근처 이쪽에서 파밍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원주민 부락이 바로 옆에 있어요. 이 서해 쪽은 원주민 부락이 수리하는데 9분 걸리죠. 약간 빠지면서 해야겠죠. 히프노스 여기 세이렌 지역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조금 모자라면 그냥 섬 안으로 들어가셔서 기다리시면 되고요. 여기는 일반 해역이고 이제 시간이 좀 남는다 하시면 폭풍우로 들어가셔서 같이 파밍하셔도 괜찮아요. 이제 서대륙에서 파밍하는 이유는 이제 전설 강화 설계도 때문이죠. 트라곤 강화 설계도, 바크스툼 강화 설계도, 푸뉴마 강화 설계도 이렇게 올라오는데 많이는 안 올라와요, 사실. 이 행운의 기운 2000 정도 썼을 때 평균적으로 이제 다 합쳐서 설계도 한 10장 정도 먹는 것 같아요.
이제 트라곤은 한두 장 정도 먹는 것 같고, 바크스톰도 한 3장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이제 가끔씩 운이 좋으면 이렇게 타나토스 카드 같은 것도 올라와요. 타나토스 카드가 카드 게임에서 조금 사기라고 불리죠. 2000골에 판매가 됐어요. 바크스툼은 6레벨이 되면 한파 지역이 강인이 되는데 한파 지역에는 보물 인양은 없어요. 그런데도 6레벨 이상을 만든 이유는 한파 지역에는 인양 외에도 파밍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서해 지역에서 백상아리 팟이라던가 황금 보급품 부유물이 코벤티나 해 주변에서 다른 곳보다는 잘 뜨는 편이에요. 그리고 수중탐사나 끌망 포인트가 꽤 많이 있죠. 바크스툼으로 보물 인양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6레벨까지 올리는 건 아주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필요에 따라 수중탐사도 해야 되는데, 수중탐사 같은 경우에는 해적주화 4000개로 아트로포스에서 구매할 수 있죠. 잠수부 니몬, 해적마을 아틀라스에서 해적주화 200개로 구매할 수 있는 호색과 아후. 그리고 마지막 한 명은 심판자 바티에를 사용하고 있는데 알뜰 잠수부 2레벨이죠. 이 선원은 칼트헤르츠에서 노예 해방으로 확률적으로 얻으실 수가 있어요. 항해 활동을 어느 정도 하실 것 같으면 칼트헤르츠에서 노예 해방을 하루에 5번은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노예 해방의 최종 목표는 아무래도 정찰꾼 코이오스 전설 선원이겠죠. 항해술 3레벨 선박 이동 속도가 4노트 증가하는 선원입니다. 이 친구를 받으려고 계속 하고 있는데 잘 안 나오네요. 평소에 이동할 때는 코이오스 있으시면 굉장히 좋아요. 거인의 심장 9개 모으시면 지혜의 섬에서 교환하실 수 있고요. 항해사 애슈, 길잡이 다쿠크를 사용했었는데 선상용 만찬 하나 사용할 때마다 해적주화 10개가 들어가서 얘는 잠시 빼놓고 지금은 거상 터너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거상 터너는 몬테섬에서 정령의 선물 35개로 교환하실 수가 있어요. 이 정도 이동속도 하시면 이동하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 느리긴 합니다.